지난해 에스비에스 특집극 초혼을 통해서 주목받은 미녀 배우 정은별 씨가 첫 더빙 연기에 도전했습니다. 애니메이션 'Koala Kid 영웅의 탄생'으로 새로운 도전에 나섰는데요. 넘치는 끼를 펼치고 있는 그녀를 만나봤습니다. 김묘성 기자입니다.
사랑을 지키는 지고지순한 어름산이가
우리 아버지는 정말 죄가 없습니다. 억울하게 잡혀가신 겁니다. 제발 살려주세요.
천방지축 애교쟁이 샬롯으로 돌아왔습니다.
Koala Kid. <laughs> 코알라키드. <laughs>
첫 더빙 연기에 도전한 신인 배우 정은별을 만났습니다.
안녕하세요. 생방송 스타뉴스 시청자 여러분. 아, 신인배우 정은별입니다.
쓰리디 애니메이션 'Koala Kid 영웅의 탄생'은 소녀시대 써니와 샤이니의 태민이 주인공 미란다와 쟈니를 맡아 화제가 됐는데요. 이 둘 사이에 정은별이 말괄량이 코알라 샬롯의 자리를 꿰찼습니다.
네, 이번에 코알라키드에서 샬롯 역을 맡았고요. 샬롯은 어, 미란다의 동생이고 주인공 자니를 좋아해서 졸졸 쫓아다니고 어, 그런 좀 천방지축 말괄량이 캐릭터입니다.
드라마 연기와는 달리 모든 걸 소리로 표현해야 하는 것에 정은별은 많은 어려움을 느꼈다고 하는데요.
제가 납치되는 장면 찍을 때 막 뛰는 호흡, 도망치는 호흡, 막 호흡을 많이 써야 돼가지고 그게 제일 기억에 남고 힘들었어요.
때문에 좀 더 나은 더빙 연기를 위해 남다른 노력도 기울였습니다.
더빙이 솔직히 처음이라서 어떻게 해야 될지 되게 긴장이 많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최대한 그 지금까지 애니메이션 더빙 하셨던 분들 <laughs> 걸 위주로 다운받아서 많이 챙겨보고, 예, 따라 해보고 연습 많이 했어요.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는 신인 배우 정은별. 사극 더빙 연기에 이어 꼭 하고 싶은 역할이 있다고 하는데요.
액션 연기를 한번 꼭 해보고 싶어요. 약간 다모의 하지원 씨가 했던 그런 역할, 김명민 선배님이요. <laughs> 연기를 너무 일단 너무 잘하시고요. 같이 해보면 참 배울 점이 많을 것 같아요. <laughs>
지난 오일 정은별을 뜻깊은 행사장에서도 만날 수 있었습니다. 영화 코알라 키드가 일반 코알라와 다른 색깔을 지닌 주인공 자니의 이야기인 만큼 다문화 가정을 위한 이벤트 현장이었는데요.
장애우들이나 다문화 가정 자녀들처럼 그런 소외된 계층들에게 뭔가 우리는 하나다라는 그런 메시지와 용기와 희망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진 좋은 자리에.
이 자리에서 정은별은 평소 다문화 가정에 대한 자신의 생각도 전했습니다.
이렇게 부정적인 시각으로만 볼 게 아니라 좀, 어, 뭐 사회생활이나 학교생활에 잘 그분들도 잘 적응할 수 있도록 모든 분들이 좀 따뜻한 시선으로 바라봐 주셨으면 좋겠어요.
연기에 대한 열정은 물론 주위를 둘러보는 따뜻한 마음을 지닌 정은별. 그녀는 현재 또 다른 변신을 꾀하고 있습니다.
지금 거의 지금 타이틀곡 작업 지금 진행하고 있고요. 어, 뭐, 뭐 발라드, 댄스 이렇게 장르 구분 없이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
끝으로 정은별은 생방송 스타뉴스 시청자들에게 상큼한 새해 인사를 전하며 interview를 마무리 지었는데요.
네, 생방송 스타뉴스 시청자 여러분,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어, 새해에는 모든 일들, 소망하는 일들 다 이루, 이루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탄탄한 연기력과 변신을 두려워하지 않는 깡으로 똘똘 뭉친 정은별. 카멜레온 같은 정은별의 행보에 기대가 커지는 이유입니다. Y-STAR 김묘성입니다.